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건강 챙겨주는 엄빠 건강입니다. 대부분 중년의 사람들은 운동의 중요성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한 운동을 하더라도 유산소 운동은 그럭저럭 하지만 근력 운동은 잘 하지 않는데요. 사실 유산소 운동보다 근력 운동이 더 어렵기는 해요. 유산소 운동에 비해 근력 운동은 정확한 자세로 하지 않으면 효과를 보기도 힘들고 자칫 잘못하면 다치기도 쉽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년에게 있어 근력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하는데요. 중년 이후부터는 건강은 바로 근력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근력은 근육의 양이 좌우하는데 근육량은 30세를 전후로 해서 줄어들기 시작한다고 해요. 그 이유는 바로 노화에 따른 호르몬 감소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50세 이후 근육은 매년 1에서 2% 감소하고 10년이면 평균적으로 4kg 정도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80세엔 40% 이상 감소하면서 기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처럼 근육의 양은 나이가 들면서 줄어들기 때문에 근력 운동은 필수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근육이 줄면 근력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근육이 있던 자리에 지방이 채워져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살이 쉽게 찌는 몸으로 변하게 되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는데요. 뼈가 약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고지혈증과 당뇨, 지방간이 생길 가능성이 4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근육이 감소하고 살이 찌면 관절에도 무리가 가기 마련인데요. 40에서 50대 중년층은 관절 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라고 해요. 특히 중년 여성은 나이가 들면서 늘어나는 체중으로 인한 퇴행성 관절염 발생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근력이 줄면 걷고 계단을 오르는 등 일상생활에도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고 뿐만 아니라 쉽게 넘어지거나 떨어져서 다칠 확률이 높습니다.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 3명 중 1명 정도가 낙상을 경험한 적이 있을 정도면 정말 심각하다고 할 수 있겠죠? 나이가 들면서 어쩔 수 없이 줄어드는 근육을 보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근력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역부족이에요. 지방은 나이가 들면서 저절로 늘어나지만 근육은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해야 늘어나는 것이죠. 근력 운동은 근력을 강화시키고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주어 골다공증 예방과 퇴행성 무릎관절염의 발병을 줄일 수 있는데요. 근육을 적절히 사용하는 운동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피로감, 무기력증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낮은 강도로 하는 근력 운동은 큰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짧은 시간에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칼로리 소모 효과가 좋고요. 근력을 키우면 운동을 하지 않을 때에도 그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 칼로리를 소모시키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중년에는 상체보다는 몸의 중심을 바로잡는 기립근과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년의 하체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을 2가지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신체 유연성과 균형성을 높이는 스쿼트는 허벅지가 무릎과 수평이 될 때까지 앉았다 섰다 하는 동작으로 가장 기본적인 하체 운동인데요. 이런 스쿼트 운동은 허리와 엉덩이, 무릎 그리고 발목 부상을 예방하는 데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필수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쿼트의 바른 자세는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선 다음에 의자에 앉는 것처럼 내려가며 허벅지는 지면과 수평이 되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어야 하며 다시 일어설 때는 발 뒤꿈치를 통해 바닥을 누르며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운동을 안 해본 초보자일 경우에는 하루 총개수는 본인의 나이만큼만 한다고 생각하고 한 세트에 10개에서 15개 정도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런지입니다. 런지는 허벅지 대퇴사두근과 엉덩이 근육을 발달시켜주는 운동으로 비교적 간편한 운동입니다. 또한 런지는 스쿼트와 함께 가장 많이 하는 운동 중 하나이며 하체 근육 발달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런지의 바른 자세는 양발을 엉덩이 넓이만큼 벌리고 똑바로 서서 양손은 허리에 놓습니다. 그 다음 한쪽 다리를 앞으로 옮겨 무릎을 구부린 자세가 90도가 되게 해줍니다. 이때 뒷다리에 무릎은 바닥에 닿지 않게 하고 상체는 곧게 펴주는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며 내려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올라옵니다. 초보자일 때에는 10회씩 3세트로 진행하다가 익숙해지면 15회씩 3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중년의 하체 근력의 중요성과 간단한 운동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해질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엄마, 아빠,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해요.